전국
노포자랑! 노포자랑!
빰빰빰빰빰빰빰빰빰빰 프리스타일 프리스타일.
Yo, yo, 맛있어 닭갈비 가뭄 속에 막밤비 난 미쳤어 알지? 손 담배.
예! 전국 노포자랑 문을 열었습니다. 자, 우리 이제 몇 가지 질문을 좀 드릴 거예요. 예, 그래서
네, 저도 궁금한 게 있어요. 수중에 10,000원밖에 없는 친구가 와서 하나밖에 못 먹는 친구가 있어요. 그러면 한 가지 음식을 추천해 주신다면?
저는 그다지 신선하지 않는데 뭐 신선하면 예, 신선하면 예.
저는 정말
신선하지 않으시면 예.
뭐라고 있어요?
얼굴에
싸주세요. 얼굴에 싸주시면 됩니다.
신선하지 않은 게 아니라 만약에 10,000원밖에 없다.
예, 예. 네.
두 가지를 이제 권해드리죠.
근데 어떻게 해요?
막국수 하나 하고 빈대떡 한 장.
네.
와, 이거는 이거 여러분 이건 저 때문에 알게 된 사실이에요.
아니면 이제 막국수 작은 거 소자 하나에 빈대떡 한 장에 동동주 한 잔.
와.
잔술로 딱 한 잔 먹었을 때 또 맛이 꿀맛이거든요.
아유, 좋다, 좋다.
아, 이게
와.
때 결혼을 해가지고
직접 또 아버님이 걸어주시면 좋을 것 같으니까. 아, 여보 고생했어 하면서.
오, 고맙습니다.
어머님 참고로 스댕이
100도는 될 것 같다.
네. 스댕이라고요?
네.
저 알러지가 있는데 스댕.
네,
예, 예. 땡, 100% 도금이니까.
모자도 이제 살짝 얹혀주시면.
고맙습니다.
네. 잘 어울리십니다. 예. Let's go!
Yo! 노포래퍼
Respect!
오래가게!
감사합니다.
못해가지고.
써온 거예요?
아, 직접 왜냐면
우리 노포래퍼 올리브TV 노포래퍼 2화 때 Taste It이었습니다.
네, 네네.
Taste It, Taste It.
똑같은 노래인가요, 설마?
한잔 당기 때는 Taste It, Taste It. 어허, yo, yo. 뭔가 심심할 땐 Taste It, Taste It, Woo, Taste It, Taste It. What? 이번에는 Shake It.
잠깐만.
막국수를 Shake It.
좀 많이 짧아졌네요.
네.
굉장히 짧아요.
아니,
이거 1분이 돼요, 이게?
좌 33 533 해주시고 부드럽게.
Let's go.
오른손, 오른쪽, 오른쪽.
Shake it, shake it, shake it,
Shake it.
Shake it.
뱀은 오면
네. 예, 예. 워러. 모두 다 shake it.
Shake it.
한 번 더 shake it. 워.
Shake it.
워. 모두 다 shake it, shake it, shake it. 경기 fresh, 여기는 강원도도. 준비 체크, 다
춘천으로 go go 막국수 shake it 왼손 오른손 대체 right shake it 또 다른 속도 여긴 달라 딴 데와는 달라 달라 baby 비교를 말라 모르면 말을 말라 baby 닭갈비가 이 best tap dance 박수 소리가 저절로 clap clap 모두 다 shake it shake it 한 번 더 shake it shake it 모두 다 shake it shake it 한 번 더 shake it shake it.